이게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. 그 사분원부터 시작해야 돼.
원이요?
사분원, 사분원.
구십오 년도 수능이요?
구십오 년도면은 나도 안 봤다.
구십오 년도 수능이요.
이렇게 있을 때 알았어. 아, 그만 투덜대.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반지름이면 이 좌표를 이 직각삼각형 가지고 구할 수가 있다고.
R 사인 세타였나?
그래서 아니지. 이 길이부터 가자. 이게 x좌표가 이거잖아.
아, R 코사인 세타, R 사인 세타.
그래서 r 코사인 세타 콤마 r 사인 세타 이게 기본이야.
네.
그러니까 요만큼의 각의 크기가 a잖아. 그리고 이걸 원이라고 보면 이게 반지름이라고.
예.
B가 반지름.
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 중심각이 a잖아.
네.
그래서 똑같아. 가가 x좌표잖아. 그래서 r 아니죠. b 코사인 a. y좌표는 b 사인 a.
사인.
근데 무슨 차이냐면 얘는 예각이라서 쉽게 이해가 가지.
A.
예.
얘는 둔각일 뿐이야. 둔각도 똑같이 적용해. 심지어 삼, 사분면으로 가도 똑같이 적용해. 그러니까 너 쉽게 안 졸리다며 새끼야. 뭐 이렇게 있고 x, y축이 있는데 얘가 얘가 이렇게 가서 이만큼이 세타야.
야, 머리를 그렇게 하고 있어.
아, 어려.
어? 그리고 여기가 r이야. 그러면 여기 좌표도 뭐라 그래? 여기 좌표도 똑같아. r 코사인 세타 r 사인 세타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.
부호는 그냥 저걸로 됐다고 치는 거예요?
부호는 사인, 세타가 삼, 사분면이니까 코사인 음수 사인 음수지.
그냥, 그냥 저걸로 됐다 치는 거예요?
어, 부호 안 써. 부호 안 써. 나 좋은 발상이야. 부호 안 써. 똑같아. 여기 가도 이만큼이 세타야. 반지름이 r이야. 그리고 여기도 좌표는 r 코사인 r 사인 항상. 그래서 여기도 여기가 b가 동경. 그리고 코, 여기서 코사인 a를 쓰거든. 그러니까 요만큼의 각이 중심각. 그래서 좌표가 x, y 좌표. 됐어.
네.
네.
자, 그럼 피타고라스를 쓰려면 여기서 피타고라스 뭘 가지고 피타고라스를 썼겠냐.
저거 A를 빗변으로 뒀네요.
A가 빗변인 피타고라스잖아.
네.
네.
그러면 직각삼각형이 여기서 어떻게 생겼겠냐.
이쁘게 생겼겠네요.
이게 네, 그러네.
되죠. 이쁘게 생긴, 뭘 이쁘게 생겼, 자식아.
C에서 수직으로 내려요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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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겠지.
네. 이쁘네.
맞아? 그래서 여기 y제곱이 왔잖아. 그럼 다에는 누가 들어가야 돼?
x제곱 플러스 c.
일 플러스 x가 들어가야 돼?
x 플러스 c?
여기서 b 코사인 a가 x좌표잖아. a가 둔각이잖아. 그럼 코사인 a가 음수잖아.
음수.
그치?
네.
그러면 원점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코, b 코사인 a라고 해야 돼?
마이너스 b 코사인 A요.
마이너스 b 코사인 a라고 해야지.
그리 어려운 일이 아닌데. <laughs>
아, 너무 어렵다.
여기가 <laughs> 진짜 야, A면 양수냐? 이러면 양수냐? A 이렇게 하면 양수냐? 양수야 이거?
야, 아, 모르죠.
모르잖아. A가 얼마인지 모르잖아. 이거 중학교 때 했던 거잖아. 중학교 때부터.
나 중학교 안 나왔나?
여기서 B 코사인 A는 양수야 음수야?
음수요.
음수잖아. 왼쪽으로 넘어갔잖아. B 사인 A는 양수야. 얘는 양수인데 B 코사인 A는 음수란 말이야.
네.
그러니까 다에 들어갈 내용은
C
C 더 다에 들어갈 내용은 C랑 이제 이거를 해야 되는데 얘가 음수니까 빼기를 해줘야 양수겠지?
마이너스. 네.
그래서 이게 다에 들어갈 내용이야.
수능에서 일 점이었던 거예요, 이게.
또는 이렇게 써도 되지. B 코사인 A가 X니까 이렇게. 왜냐면 여기가 Y라고 되어 있으니까. Y라고 되어 있으니까 똑같이 X로 쓴다면 저렇게 써도 되겠지. 근데 이게 보기가 있는데 내가 보기를 잘라가지고. 예전에는 일 점, 이 점, 삼 점.
몇 문제예요?
똑같이 삼십 문제. 일 점, 이 점, 삼 점.
문제 되게 빡셌겠다.
이렇게 있었어요.
그럼 이게 개쉬운 거네.
알았나?
엥? 그럼 삼 점짜리가 더 많았겠네요.
그치.
적당히 있었지. 음. 삼 점이 제일 어려운 거야. 선생님 때는 사 점이 없었어. 우리는 만점이, 나 이거, 이걸 끌라 그랬네.
만점이.